부탁드립니다. 2015년 국제 로봇 콘테스트 R-BIZ Challenge mini DRC 이제 마지막 참가자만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 과연 저 판넬을 보실 수 있는가? 마지막 참가자에게 기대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했네요.
네, 지금 시작하자마자 빠르게 첫 번째 구간의 장애물을 그냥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 장애물이 영상 처리를 통해서 자동으로 로봇이 이 장애물을 지나간 것입니다.
아, 자동으로 지나갔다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거침없이 그냥
예, 거침없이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장애물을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거침없이 걸어나가고 있는 로비팀입니다. 지금 선수들이 이렇게 빨리 가는데 다 동작들을 확인하고 지금 전면 후면 카메라 다 확인을 하고 지금 움직이는 건가요?
예, 그렇죠.
지금 상당히 빠르게,
아주 방향 전환도 아주 쉽게 하네요.
아, 지금 마치 로봇의 카메라가 아니라 지금 지미집을 통해서 움직이는 듯한, 지금 로봇의 카메라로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2분도 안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넘어왔거든요. 우리 차장님이 가장 어렵다고 하신 사다리 부분입니다. 야, 이 고난이도 미션을 아주 쉽게 문까지 드디어 열었습니다.
아, 네, 문까지 열렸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드디어 저 반대편이 보이네요.
야, 네, 드디어 반대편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저 반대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그냥 훅 지나가 버리면 낭떠러지로 떨어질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저 문을 다시 닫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닫고 밸브를 잠궈야 됩니다.
자, 일단 닫을 수 있을지. 카메라가 두 대가 보이네요 지금.
그렇죠. 앞과 뒤를 보고 있는 거죠, 카메라가.
아, 동시에 볼 수가 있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아, 지금
아, 바퀴 아래에 메카노밀이 있네요. 그 전방향으로 아주 쉽게 방향 전환을 할 수 있는 바퀴 형태예요. 그걸 지금 보니까 이제 들었다가 내렸다 하면서 방향 전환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아, 저거로, 야, 그러니까 저게 만약에 이런 사태가 오면은 밸브를 잠가서 유출을 막는 또 의도가 있죠.
예, 그렇습니다. 네. 저 밸브를 90도를 틀어서 잠궈야 합니다.
네. 네, 90도를 틀어서 잠궈야지 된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방향 전환을 하고 있고요. 밸브를 잠근 다음에 인명 구조를 위해서 조난당한 사람 인형을 구조를 하셔야 됩니다.
네, 박수만으로도, 네, 현재 박수만으로도 부스 아래서는 축제 분위기가 <laughs> 일어나지 않을까 또 생각됩니다.
밸브도 완벽하게 잠갔네요.
자, 이제 미션이 <laughs> 얼마 남지가 않았어요. 이렇게 쉬운 미션이었습니까?
아, 글쎄요.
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미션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그렇죠. 인명구조, 이 조난당한 사람, 인형을 어떻게 구할까? 이게 또 핵심적으로 가장 중요합니다. 네, 네,
참가팀들한테 강조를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재난 상황을 가정해라. 그래서 저 인명도 안전하게 구조를 해야 된다.
그렇죠.
장난으로 생각하고 뭐 인형을 머리끄댕이를 잡고 내려오면 안 된다.
<laughs> 그러면 안 되죠.
예, 강조를 했었습니다.
네. 실제 지금 화면에 제대로 보이는데요? 화질도 굉장히 깨끗하고 무슨 디지털 캠코더도 아니고 차장님께서 안전하게 안전하게 해달라라고 했는데 과연 얼마나 안전하게 인명을 구조할 수 있을지.
들었어요.
네, 지금 또 안전하게 잘 들었습니다. 자, 이제 남은 미션은 계단만 내려오면
그렇죠.
지금 완벽하게, 아, 그렇죠.
계단을 내려오다가 혹시나 인형을 떨어뜨리면 네, 큰일 납니다.
떨어지면 안 되죠. 네, 떨어지면 안 되죠. 지금 상당한 시간이 남아 있고요. 하지만 계단의 저 간격이 규격이 크기 때문에 혹시나 또 사람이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네, 사람을 안전하게 얼마나 이제 걸어가나요?
그렇죠. 네.
위에다가 이제 얹혔습니다. 로봇 위에 탑승을 시켰고요. 카메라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야, 네, 광운대학교 학생들이 지금 미션이 끝난 건가요? 네, 완벽하게 미션을 클리어했습니다.